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성도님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성도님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주일 오후 예배 시간을 통해서 이사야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사야의 예언이라는 큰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형식적인 예배자를 향한 경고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할 때에 짬짬이 시간이 날 때마다 미국의 여러 유명한 교회들을 탐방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교회 중에 하나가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개척하셨던 수정교회라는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는 교회 전체가 1만 장의 유리로 지어진 교회였습니다. 보통 건물을 지으면 나무를 쓴다든지 벽돌을 쓴다든지 그렇게 해서 교회 건물을 짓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교회는 그게 재료가 아니라 유리로 완전히 수정빛처럼 햇빛이 비치면 아름답게 빛나도록 그렇게 만든 교회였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몰라요. 화장실도 얼마나 깨끗했는지 5성급 호텔처럼 화장실도 너무나 잘 꾸며 놓았습니다. 그 교회에서 제일 인상 깊었던 것 하나는, 그런데 예외적으로 의외롭게도 무덤이었습니다. 교회 한쪽에 정원을 멋지게 꾸며 놓았는데요. 그 정원에는 교인들의 무덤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공원처럼 만들어 놓은 무덤이죠. 우리나라는 무덤하면 어디 산 쪽에다가 무덤을 막 이렇게 만들어 놓지 않습니까? 그런데 서양 사람들은 교회 옆에, 오래된 교회들은 교회 옆에 이렇게 성도들이 눕는 그런 무덤들이 있죠. 그 수정교회도 교회 건물도 화려하고 모든 시설도 다 갖춰져 있는데 무덤마저 잘 되어 있으니, 그래서 이런 말이 있었어요. 미국 사람들 사이에서 죽기 전에 꼭 수정교회에 등록하고 거기서 죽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교회 성도들 중에 받는 혜택 중에 하나가 그 교회 무덤에 이제 누울 수 있는 특혜가 주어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얼마나 분위기가 좋은지 몰라요. 그 후손들이 그 무덤 앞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생각하면서, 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 교회에 다니셨구나, 이 멋진 교회에 다니셨구나, 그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지요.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몇 년 전에 이 교회가 카톨릭 성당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팔려버린 것입니다. 파산을 한 것입니다. 왜 이 교회가 파산이 되었을까? 많은 분석들이 있습니다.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신학의 문제가 있다. 신학, 신앙이 아니라 신학. 로버트 슐러 목사님은 조용기 목사님에게 영향을 줬죠. 서로 이 영향을 서로 주고받았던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이분이 주장했던 신학은 적극적 사고방식입니다. 생각한 대로 된다는 거예요. 말한 대로 된다는 것이죠. 또 일면 믿음 신앙적인 것 같지만 또 너무 세상을 긍정적으로만 보게 하는, 또 기복적으로 빠지게 하는 단점도 있는 것도 사실이지요. 그런 신학적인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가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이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은퇴하면서 후계 구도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죠. 누구를 세우느냐, 결국 자기 아들 세우고 딸 세우고 그러다 보니까 몰락하게 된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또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이 수정교회가 과거에는 시대를 앞서가는 교회였지만 세상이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뒤처져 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수정교회가 위치해 있는 서던 캘리포니아, 이 남가주 지역은요, 부유한 사람들이 많이 살아요. 그러니까 수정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 부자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교회가 몇천 명이 아닙니다. 수만 명의 성도들이 있어요. 그런데 잠시 그 어느 한순간에 부채를 감당하지 못해가지고 교회가 파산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천주교회가 성당이 그 건물을 인수해서 지금은 성당으로 바뀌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충격적인지 몰라요. 많은 사람들이 그 교회의 성장을 보았기 때문에 저 교회가 저렇게 수만 명이 모이고 저렇게 아름답게 예배당을 짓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는 저 교회가 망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부활절이면요, 그 수정교회 온 성도들 수천 명이 부활절 퍼레이드를 펼치는데요, 어마어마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성도들이 부활절 퍼레이드를 펼치는데요, 미국에 그런 교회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교회는 그렇게 정말 부활절 퍼레이드를 펼치고 세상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교회당도 멋있고 막 그런데 왜 그렇게 파산하게 되었을까? 제가 보는 관점, 또 많은 분들이 동의하는 관점 중에 하나는 예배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 교회 방문해 보니까 그 교회 예배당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에 심취가 돼야 되는데 예배당의 아름다움에 빠져버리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습니다. 예배를 드렸는데 야, 이제 햇빛이 이렇게 내리쬐면 그 햇빛이 이렇게 본당 안으로 탁 스며들잖아요. 그리고 스테인 글라스에서 이렇게 비춰지고 막 얼마나 아름다운지, 파이프 오르간의 그 아름다운 선율, 또 성가대가 얼마나 멋지게 찬양을 잘하는지, 수만 명이 모이는 부자교회가 성가대를 조직했으니 얼마나 실력 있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솔리스트로 반주자로 그렇게 세우지 않았겠습니까? 어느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예배였어요. 그런데 저도 당시에는 그랬지만 그 교회 교인이 아니어서 더 그랬었겠죠. 저도 그랬지만 관객이었습니다. 관객으로. 아, 이 교회는 이런 교회구나. 이 교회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구나. 저 성가대는 저렇게 찬양을 하는구나. 당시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셨는데 어떤 목사님이신지는 기억이 안 나요. 아, 저 목사님은 또 저렇게 설교를 하는구나. 다 구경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마다. 다 구경꾼들이 사실 많이 왔어요. 관광객들이 참 많이 모이는 교회거든요. 그러니까 관광 코스 중에 하나예요. 캘리포니아에 관광 오는 외국인들, 또 타 지역 다른 주에서 이렇게 관광 오는 사람들, 주일날 껴서 이렇게 여행 많이 하잖아요. 그럼 주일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배 안 드릴 수는 없으니까 여행사에서 딱 정해놓은 코스가 주일 예배는 로버트 슐러 목사님 그 수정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코스로 딱 이렇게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 참 많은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는 이렇게 드리는구나, 이렇게 화려하구나, 교회 예배당은 이렇게 멋지구나, 교회 음악시설은 이렇구나, 음향시설 저렇구나, 엄청나게 좋구나, 좋구나, 좋구나. 하나님의 좋음을, 하나님의 선함을 발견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선함이 아니라 인간적인 어떤 시설, 화려함, 예배당의 아름다움, 여기에만 빠져 있었던 그것에 문제가 있지는 않은가. 그것은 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었어요. 다 구경하러 예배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고 영광 올려드려야 되는데 그런 모습으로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니라 관광객으로, 구경꾼으로, 관객으로 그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으니 그 자리에 성령의 임재가 있으시겠습니까? 성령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시겠습니까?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하지만 제가 성령님이라도 안 갈 것 같아요. 냄새 날 것 같아요. 추하고 더러울 것 같아요. 성령님이 보실 때, 우리 하나님이 보실 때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겠어요? 아무리 건물이 화려하면 뭐합니까? 아무리 음악적인 수준이 뛰어나면 뭐합니까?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으면 뭐합니까? 냄새나고 더러울 뿐이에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유다가 어떤 나라입니까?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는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에요. 북이스라엘은 멸망했지만 하나님은 이 유다 백성은 살려두셨어요. 왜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살려두신 거예요. 그런데 유다가 패역한 사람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2절 하반절을 보니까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하나님은 그들을 자녀처럼 여기시고 그들을 양육하여 주셨다. 입히시고 먹이시고 재우시고 보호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유다는요, 하나님을 거역했다는 거예요. 4절을 보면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이런 나쁜 자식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탕자죠, 탕자. 결국 유다는 여러 이민족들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고 예배하지 않고 그들의 예배가 늘 형식적이었기에 그들은 하나님께서 치시는 것이죠. 블레셋에 의해서 공격당하고 모압에 의해서 공격당하고 앗수르, 바벨론 이런 큰 나라 말고요, 자잘자잘한 이런 조그만 민족들에게서도 계속해서 침탈을 당하는 거예요. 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다. 이렇게 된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들을 자녀 삼아주시고 양육하여 주셨는데 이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고 배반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망하지 않은 것은 9절을 보니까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셨다. 그래도 아직 망하지 않은 것은 그 가운데 의인 몇 사람이라도 있었기 때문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의인의 역할이 참 중요하죠. 소돔과 고모라가 왜 멸망했습니까? 의인 10사람이 없어서 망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당시 유다는 그래도 생존자가 있었다. 의인이 있었다. 그래서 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의인들 때문에 완전한 멸망을 이 유다에게 하지는 않으셨지만 이 유다 백성들에 대한 그러한 하나님의 섭섭하고도 또 진노에 가까운 그런 마음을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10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제사를 받기 싫다는 거예요. 제사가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제사는 참 많이 드렸습니다. 월삭, 정한절기, 그리고 수많은 번제, 희생제, 화목제, 수많은 율법에서 말하는 모든 제사는 다 했었습니다. 예루살렘이 제사를 드리는 곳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요, 말씀을 보세요. 그들이 무수한 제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어도 하나님은 아무 유익이 없다. 아무 유익이 없다. 그들은 하나님을 보러 왔지만 마당만 밟았다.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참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마당만 밟고 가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마당만 밟고 가는 사람이 한둘이 아닌 것 같다. 잠깐 와서 앉았다가 가는, 마당만 밟았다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앉았다만 가는 것이죠. 그래도 오후 예배까지 이렇게 남아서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들은 앉았다만 가시는 분들은 아닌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을 보세요. 누구라고 구체적으로 말할 수는 없겠지만 또 말해도 안 되겠지만 마당만 밟고 가는 사람이 한둘은 아닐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왔다 가는 거예요. 눈도장, 얼굴도장 한번 찍고 가는 거예요. 몇 주 안 나오면 목사님이나 사모님이 전화 오니까 또 체면이 있지. 그래도 교회 몇 년 다녔는데 10년, 20년 다녔는데 교회 안 나온다고 왠지 담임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전화하는 것 같아서 <laughs> 오늘 새가족이 오셨는데 새가족 카드를 쓰라고 하셨더니 잘 쓰시고 입학원서 내고 갑니다 하고 가시더라고요. <laughs> 학교에 오는 것처럼 얼굴 도장 찍고 안 나오면 담임 선생님이 전화하는 것 같으니까 그런 전화 받으면 나이 60, 70 먹어서 그런 전화 받는 게 또 창피하고 그래서 그렇게 나오지는 않으시겠지만 마당만 밟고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제물도 가지고 오고 나름대로 모든 절기와 예배는 다 드렸지만 앉았다만 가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그들의 제사를, 그들의 예배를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견디지 못하겠다. 13절을 보세요. 견디지 못하겠다. 도무지 가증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예배 드리러 온다는 사람들이 헌금도 가지고 오고 뭐 나름대로는 하고 있는데 그들의 마음이 형식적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예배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영과 진리로, 뜻과 정성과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너무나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는 것 아니겠어요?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감사와 감격은 사라져버리고 형식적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당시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틀리지는 않지 않습니까? 형식적으로 나오는 그런 사람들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려면 제대로 드려라. 제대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어야 된다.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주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제가 미국 이민교회를 섬겨보니까요, 이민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님 만나러 오는 것이 아니라 같은 한국 사람 만나러 오는 경우도 참 많더라고요. 같은 한국 사람, 그나마 교회나 가야 같은 한국 사람 만나서 힘을 얻고 한국말로 떠들 수 있고 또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또 함께 국수 한 그릇 먹으면서 김치도 먹을 수 있고, 그래서 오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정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러 와야 되는데 사람 보러 오는 사람들도 있고 체면상 오는 사람들도 있고 직분을 맡았기 때문에 또 그 자리를 지키려고 오는 사람들도 있고, 물론 다 좋습니다. 사람 만나는 것도 중요하고 교제도 예배의 한 형태이기 때문에 다 좋은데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정말 영적으로 만나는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과 만나고 싶은데, 이 유다 백성들, 유다의 지도자들과 만나고 싶은데 그 사람들은 영이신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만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예배를 보면서 견디기 힘들다, 가증스럽다, 귀찮다, 싫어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아니겠어요? 예배 많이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 좋아하시는 건 아닙니다. 정말 영과 진리로 열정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또 예배 자리에 앉아 있다가 갔다고 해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말 좋아하시는 예배는 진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진짜 예배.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에 은혜 받고 정말 열심을 다해 찬양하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그러한 예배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를 안 드리는 사람들 향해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15절을 보세요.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피가 가득하다는 것은 죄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 죄는 어떤 죄입니까? 진정한 예배를 드리지 않는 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좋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모든 행위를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시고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또 열정을 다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16절 17절을 보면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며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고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어디서요? 주님의 목전에서, 주님 앞에 예배하면서 정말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라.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어라. 제대로 예배드리고 악한 행실 버리고 또 이 세상에서도 선한 삶을 살고, 예배자의 모습은 예배당과 세상과 똑같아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예배당에서는 거룩한 것 같은데 세상에 나가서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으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진정한 예배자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떤 죄를 지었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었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예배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18절을 보니까 그렇게 예배할 때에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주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죠. 아무리 우리의 죄가 주홍같이 붉고 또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주님 앞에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우리의 영혼을 올려드리면 다 용서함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절을 보니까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라. 자, 여기서 즐겨 순종한다라는 것은 예배자가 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 그런데 이 유다는요, 원래가 이렇게 됐던 사람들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21절을 보면 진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그런 것은 아니죠. 처음부터. 사실 우리도 예수 믿고 첫사랑 가운데 있었을 때에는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좋고 또 예배하는 것이 즐겁고 봉사하는 것이 좋고 교인들끼리 교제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일 중에 하나이고, 그런데 그렇게 진실하던 성읍이 창기가 되는 것은 과거나 오늘이나 참 많이들 그런 것 같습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리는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 요한계시록에 주셨던 말씀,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우리가 물론 부부 사이에서도 권태기가 있으면 안 되겠지만, 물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그럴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우리가 정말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창기가 되어버리고 음란이 충만한 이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22절을 보면 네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네 포도주는 물이 섞였도다. 자, 네 은이라고 하는 것은 너의 재물을 말하는 거예요. 너의 재물 찌꺼기가 될 정도로 다 없어져 버리는 것이고, 네 포도주는 물이 섞였으니 맛을 잃어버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믿었던 유다가 하나님을 반역하자 마음에 슬픔이 가득하셨습니다. 24절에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이 말씀은 지금 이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수가. 저와 여러분은 결코 하나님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원수로 바뀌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에서 원수로 바뀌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지금 이들이 그랬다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원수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서 그들의 찌꺼기와 혼합물을 제하여 버리신 후에야 회복하게 하실 것이다. 이것이 유다서의 핵심입니다. 지금 유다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요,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기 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왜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했는가? 예배가 죽어버렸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과거의 첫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이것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유다서의 또 하나의 핵심 말씀은 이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습니까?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이들이 순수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물론 더 좋은 방법은 이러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없이도 순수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하죠. 자, 이것이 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것은 유다의 역사는 이랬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너희도 이렇게 되라는 걸까요? 아니잖아요. 이것을 보여주는 이유가 뭐예요? 유다는 이래서 망하고 이래서 포로로 끌려가고 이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서 순수하게 되었다. 그러니 너희도 이렇게 해서 망하고 이렇게 해서 <laughs> 끌려가고 이렇게 해서 연단받아라. 이게 아니잖아요. 유다 백성들의 삶을 보면서 그렇게 되지 않는 방법들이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예배드리고 마당만 밟고 가지 말고, 마당만 밟고 가지 말고 정말 진정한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섬기면 이러한 유다 백성들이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마치 철을 연단하는 것처럼 그런 연단이 없이도 그들은 회복될 수 있었고 순수해질 수 있었어요. 그것을 지금 이 이사야서 전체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그 사실을 깊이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자. 마당만 밟지 말고 앉아만 있다가 하지 말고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가자. 할렐루야. 네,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3년 3개월 만에 오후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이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우리 온 성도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가 많이 위축이 되었지만 하나님 앞으로는 예배 시간 시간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섬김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예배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